료안지 석정이 15개의 돌이 있는가요? 근데 어느 자리에 앉아도 하나의 돌은 보이지 않는 거야. 15개가 있는데, 왜냐면 좀 가리고 약간 각도가 안 맞고 그래가지고 어느 자리에 앉아도 하나의 돌은 보이지 않아. 근데 이 나머지 하나의 돌은 어디 있는가? 이것을 어느 선사가, 이 석정을 설계한 선사가 만들어준 하나의 공원인 거지. 그럼 사람들이 거기 마루, 툇마루에 앉아서 그렇게 막 쳐다보고 있어. 석정을, 돌로 된 정원들을. 그래서 이 돌이 어디 있을까 하면서 이렇게 생각에 빠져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이 돌이 어디 있는가 하면은 뒤에 뭐 대나무 관을 통해서 그 물이 흘러요. 물이 흐르면서 나중에 넘어가가지고 물이 졸졸졸 흐르겠단 말이야. 제가 그래서 그런 답을 했었죠. 그 나머지 하나의 돌이 어디 있느냐? 여기 있습니다. 졸졸졸.